안녕하세요. 한코한코 아뜰리에입니다. 코바늘 기초 영상을 시작해 볼 건데요. 입문반 첫 번째 수업 사슬뜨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준비물을 알아두셔야 되겠죠? 첫 번째로는 요 코바늘인데요. 모사용 코바늘을 챙겨주세요. 보통 레이스 코바늘, 모사용 코바늘 이러시면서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두 개는 사이즈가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쓰는 털실에는 모사용 코바늘을 챙겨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위. 가위는 이렇게 캡형 가위도 있고 편한 가위가 있는데 약간 뾰족한 가위가 쓰기가 좋아요. 그래서 이런 이제 평상시에도 가지고 다니기 편한 캡이 있는 스타일이 저는 좋고요. 아무거나 쪽가위 같은 거 쓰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그 다음에 이런 옷핀 같이 생긴 게 있는데 이게 단수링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수업에는 필요하지 않지만 다음번에 뭐 단을 표시한다거나 이럴 때 필요한 거니까 있으시면 좋으세요. 그리고 이제 코바늘 지는 법인데 뭐 주먹 쥐듯이 이렇게 주먹 쥐듯이 해서 쓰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이렇게 약간 연필 쥐듯이 이런 식으로 쓰셔도 되고 편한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는 연필 쥐듯이 쓰는 게 편해서 이런 방법으로 지어서 쓰고 있습니다. 실을 왼손에 걸어봐야 되거든요. 우선 실 끝을 오른손으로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왼손 요 새끼손가락이랑 약지손가락 사이에 껴주세요. 낀 다음에 한 바퀴 돌려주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그냥 껴주시기만 하셔도 되는데 요거는 편한 방법으로 따라해 주세요. 그 다음에 중지손가락이랑 검지손가락 사이에 이렇게 나오시는 거예요. 실이 나와서 요 중지손가락이랑 엄지손가락이 만나서 약간 삼각형 모양이 되도록 항상 이 손가락은 펴주셔야 돼요. 이 실이 걸릴 수 있게 실을 항상 펴주시고 여기는 탄탄한 텐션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느슨하게 하시면 뜨실 때 어려우니까 요 텐션 맞추는 것도 초보자분들은 좀 어려워하시긴 하는데 요 텐션을 항상 약간 짱짱하게 맞춰주시고 요 텐션이 이렇게 커져서 쓰기가 어렵다 그러신 분들은 여기를 한 바퀴 감아주셔도 되세요. 그래서 이제 텐션을 맞춰서 해볼게요. 자, 우선 코바늘을 요 안쪽에다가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실이 걸리지 않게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세요. 그러면은 여기에 매듭같이 꼬인 부분이 생기죠. 이 부분을 중지손가락이랑 엄지손가락으로 잡아서 고정을 한 상태에서 실을 다시 요 코바늘 고리 끝에 걸어주세요. 건 상태에서 빼주고, 빼줬죠, 고리에서. 그 다음에 요 아래에 남아있는 실로 당겨주실 거예요. 그래서 매듭을 만들어준 겁니다. 풀리지 않는 매듭을 만들어주고, 이건 코로 세지는 않아요. 다음에 다시 코바늘을 한 바퀴 감아서 코에 걸린 거 보이시나요? 실이 코에 걸리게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빼주세요. 하나, 다시 실 걸어서 둘, 다시 실 걸어서 셋. 자, 코 볼게요. 하나, 둘, 셋. 지금 약간 머리 따은 것 같은 이 모양이 코 모양이거든요. 코스를 그런 식으로 세주시는 거예요. 넷, 다섯 하시면서 항상 엄지손가락이랑 중지손가락은 그 전코를 잡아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의 코 요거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보시면 10코 다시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laughs> 아홉 코였나봐요. 10코를 만들어 주시고요. 10코가 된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V 모양이 있죠. 사슬 반코만 잡으라고 할 때는 요 V 모양, 요 반대코 여기만 살짝 찔러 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보면 뒤에 돌아보시면 약간 일자로 볼록볼록하게 튀어나온 거 있죠. 이거는 사슬 뒷부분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 이게 사슬 겉코라고 하거든요. 겉부분의 모양은 이렇게 생긴 겁니다. 이렇게 이제 사슬코 뜨는 걸 연습을 해보셔야지만 코바늘 코가 나오는 게 좀 많이 연습이 되시거든요. 그래서 요게 예쁜 모양으로 균일한 사이즈로 나올 때 다음 짧은뜨기 영상을 보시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